오늘 본문 말씀은 마리아와 약혼한 요셉을 배경으로 예수가 탄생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자는 단순히 예수의 탄생 과정을 서술하기보다는 구약의 예언과 관련하여 예수의 신적 기원과 칭호를 증거하는 데 주요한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의 탄생 과정을 서술하는 본문은 문맥상 마리아보다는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18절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된 사건을 진술함으로써 문제의 발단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 문제에 직면한 요셉의 행동, 곧 요셉의 인간적인 고민과 천사의 메시지 및 메시지에 대한 요셉의 반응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저자가 요셉에 초점을 두어 예수의 탄생 과정을 진술하고 있는 것은 앞단락의 내용과 긴밀한 연관을 가집니다. 앞단락 16절에서 요셉은 예수를 낳지 않았습니다. 예수는 다만 이 성령으로 잉태되어 마리아에게 나셨습니다. 그리하여 저자 마태는 본문에서 요셉을 통하여 예수의 법적 혈통이 성립되는 과정을 극적인 필치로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 사회에 있어서 한 사람의 이름은 단순한 호칭의 의미 외에도 그 사람의 인품이나 특성 혹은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기원의 의미까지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히브리인들은 작명 시에 그 이름의 의미에 대해 매우 신중한 고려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그리고 사울이 바울로 각각 개명한 것 또한 일생일대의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름이 갖는 이러한 중요성은 주님의 경우에도 예외는 아닙니다. 즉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의 본질적 존재, 성품, 직무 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인자, 하나님의 아들, 주 임마누엘, 알파와 오메가 혹은 말씀 등으로 다양한 칭호로 불리셨습니다. 복음서에 의하면 예수라는 이름을 지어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자인 천사를 통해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요셉에게 전달하셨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대개 아기의 이름은 아버지가 지어줍니다. 한 아버지가 태어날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줄 때는 그 이름 속에 아버지의 소원과 복이 담기기 마련입니다. 예수는 인류 구원의 의지를 지니신 하나님의 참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에게 지어주신 이름을 통해 인류를 향한 종말론적 구원의 의지를 선포하셨습니다. 요컨대 예수의 이름 속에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는 의미와 함께 여호와는 구원하신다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신성한 업무를 부여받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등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기름은 성령을 상징하며 기름 부음은 성령이 임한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구약의 왕, 제사장, 선지자는 메시아의 대표적인 세 직무를 예표한 사람들이었고 구약시대에 이 세 가지 직분은 신약시대에 와서 그리스도 한 분 안에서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신적 권능의 소유자 혹은 당당한 승리자로 기대했으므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모습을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인류를 구속을 위해 스스로 고난의 십자가를 짊어짐으로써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와 계획을 완수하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유대인들 사이에 흔했던 이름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소망하는 유대인들이 이 이름을 흔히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예수는 약 2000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신 구세주의 인성적 이름이라 하겠습니다. 즉 예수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서 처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참 인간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는 한 인간으로서 굶주림과 피곤과 시험을 당하셨으며 성부 하느님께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기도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는 우리와 동일한 육체와 인성을 지니셨을 때 전적으로 무죄하신 참 인간이셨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었었을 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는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성령으로 잉태되사 항상 성령과 함께 하시는 구세주의 신성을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우리는 찌들고 병든 영혼들을 소생시키고 앉은뱅이를 걷게 하며 갇힌 자를 해방시키며 사단의 세력을 혼비백산하게 만드시는 위대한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마치 연말이면 시끌벅적한 백화점 건물에 매달아 놓은 장식품같이 전락시키지나 않았는지 깊이 반성해 볼 일입니다. 우리는 요셉이라는 인물을 통하여 겸비함과 순종 그리고 맑은 신앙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그는 의로운 자로 선행을 실천했으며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얻었습니다. 신앙은 결코 화려하거나 커다란 사명을 통해서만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를 조용히 받아들였으며 평범한 목수의 직업을 가진 상태에서 위대한 메시아의 법적 부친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그의 죽음에 대해서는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요셉의 사명은 죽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순종 그 자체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의 가려진 죽음은 인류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합니다. 신앙인은 흔히 신앙의 본질에 대한 관심보다 사명과 직임의 크기와 우월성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평범한 삶 속에서 참된 순종을 보여준 요셉은 우리에게 진흙 속에 핀 연꽃처럼 아름답고 의연한 신앙인의 귀감이 됩니다. 성경에는 요셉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몇 명 등장합니다. 공교롭게도 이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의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야곱의 아들 요셉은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구해낸 믿음의 사람이었으며 그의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요셉이라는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아버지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도 또한 본문에서 의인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그는 주님을 따랐으며 십자가 사건 이후에 주님의 시신을 자신의 무덤에 안치시켰습니다. 이 세 요셉 가운데 가장 복을 받은 사람은 다름 아닌 목수 요셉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인류의 영원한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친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세 사람의 요셉 가운데 가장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다윗의 자손이요 목수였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은 원래의 강대국으로 회복되지 못하고 국력이 비폐한 약소국에 머물렀으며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땅이 되었습니다. 몇 년 동안 묵시가 끊긴 상황 속에서 그나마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희망을 제공해 준 것은 메시아 대망 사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 암울한 상황 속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며 억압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는 다윗의 가문을 통하여 태어나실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것을 알고는 있었으나 요셉과 같이 비천한 사람의 가문을 통하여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비록 구세주를 기다렸지만 그들의 사고방식은 옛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요셉은 비천한 목수였으나 다윗의 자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메시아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요셉은 다윗의 가문에 속한 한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원래 직업은 목수였다는 것입니다. 일찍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목공 기술을 베니게 사람들을 통하여 배웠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에도 두로왕 히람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두로는 당시 베니게의 수도였습니다. 당시의 목공 기술은 책장, 멍에 등을 비롯하여 정교한 조각 등에 이르기까지 각양의 것들을 제작하는 데 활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당시에는 이스라엘의 경제가 비폐하여 목수들이 하는 일도 평소에는 부서진 문짝을 수리하거나 창틀을 교체하는 등의 잡기술에 불과하였습니다. 따라서 신약시대의 목수란 겨우 생계를 연명할 정도의 비천한 직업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비추어 볼 때 요셉은 당시 가장 많은 수요를 차지했던 가난한 사람들의 부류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보잘것없는 사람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양육케 하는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이란 이름은 하나님께서 더해 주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름의 뜻처럼 요셉은 더할 나위 없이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의 육적 부친이 되는 복은 평범한 상태에서 우연히 주어진 것이 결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요셉은 자신의 약혼녀인 처녀 마리아가 잉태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그에게 매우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사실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다면 마리아는 절대로 용납받지 못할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정혼한 처녀가 아이를 잉태할 경우 관음죄로 정죄되어 사람들에 의해 돌팔매질을 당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성품이 온유하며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와 같은 사실을 공중 앞에 드러내지 않고 그녀와의 관계를 가만히 끊고자 하였습니다. 여기서 가만히 끊는다는 말은 일의 진상을 공공연히 드러내어 창피를 당하게 하지 아니하고 은밀하게 이혼증서를 써주어 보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서 요셉의 어려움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요셉처럼 분노를 극복하고 사람을 용서하며 허물을 덮어주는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요셉의 행위를 통해 참된 의로움이란 풍성한 긍휼과 관용으로 드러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요셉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천사의 계보로 말미암아 이 기이한 일이 하나님이 완전하신 주권 속에서 이루어진 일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녀가 남자를 모르는 상태에서 아이를 갖게 된다는 사실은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는 주저없이 하나님의 묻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자신과 자신의 가문을 궁지에 몰아넣을 수 있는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간적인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주권에 순종하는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는 또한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온 후 그녀가 예수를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순종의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매우 어려운 여건을 부여하시며 오직 믿음으로만 고난을 극복하시기를 바라십니다. 요셉이 하나님께 순종한 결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계시가 끊긴 지 오래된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찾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목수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 것은 철저한 순종에 기인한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그에게 계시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행하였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계시 앞에 순종했으며 하나님의 능력은 그를 보호하였습니다. 이제 아기 예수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요셉에 의해 보호받고 있었으며 요셉 자신은 아기 예수의 아버지가 되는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아기 예수는 장차 모든 인류에게 구원 사역을 펼쳐 보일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습니다. 이제 아기 예수가 성장할 때까지 그를 잘 보살피는 것은 요셉의 임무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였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요셉은 다윗의 자손으로서 보잘것없는 목수의 신분이었습니다. 이러한 요셉의 가정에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편으로 그것은 유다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구약 예언의 성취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요셉의 어려운 신앙 인격을 능히 가늠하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기 전까지 요셉이 취한 어려운 행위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에 커다란 공헌을 하게 된 요인이 되었습니다. 온유하고 관용할 줄 아는 요셉은 공적인 정죄로부터 동정녀 마리아를 구해내었고 아기 예수의 탄생을 도왔습니다. 우리는 이 같은 요셉의 생애를 통하여 하나님께 선택받고 부름받은 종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성취해 나가기 위해 수많은 인물들을 들어 사용하시되 때로는 강권적인 방법으로 사람을 변화된 인물로 만들어 사용하시기도 하였었습니다. 그러나 각 인물이 지닌 기본 품성이나 나름대로의 달란트는 결코 무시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아브라함, 모세, 베드로, 사도 바울 등 허다한 믿음의 선진들에게서 엿볼 수 있는 바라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모세의 경우를 들면 그는 스스로의 혈기를 의지하다가 쓰디쓴 실패를 맛본 후 마침내 하나님의 주권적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위대한 민족의 영도자로 쓰임받았습니다. 그가 어릴 적부터 애굽에서 쌓은 학문이나 갖가지 견문 그리고 억압당하는 동족의 비참상에 의분을 불태웠던 뜨거운 민족에도 그의 맡은 바 사명을 이루어 나가는데 귀중한 힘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요셉의 경우를 두고 이 두 가지 측면을 조명해 봄으로써 균형 잡힌 신앙 인격에 관해 일구해 보고자 합니다.
마태와 마가복음서 기자들은 예수의 모친 마리아에 대해서는 비교적 깊은 관심을 보이는데 비해 요셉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예수의 탄생에 있어서 인간적 고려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묵시 성취되도록 하는데 일조한 인물로 길이 기억될 만한 인물임이 분명합니다. 이와 같은 신앙의 바탕이 있었기에 그는 마리아의 잉태된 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았다고 하는 천사의 말을 들었을 때 그 부모대로 순종하여 마리아를 데려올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요셉은 순종의 소중함을 깊이 새긴 인물이요, 또 그것을 실천으로 보여준 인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사무엘상 15장 22절은 순종의 중요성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그리고 예수께서는 일벌생을 통해 친히 순종의 모범을 보이셨으며 당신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구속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쫓는 우리들 역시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 날마다 그분을 닮아가는 성숙한 신앙 인격을 쌓아감으로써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요셉과 같이 의로운 자와 구원받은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시며 원수를 쫓아내고 형벌을 그치게 하십니다. 여호와의 날의 심판 가운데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두려워 힘없이 손을 떨어뜨리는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숨겨주실 것입니다. 태어난 아기를 바라보기만 해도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부모처럼, 신부를 바라보는 신랑처럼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즐거이 그들을 부르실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징계를 받지만 그 징계를 통하여 궁극적으로는 사랑받는 주의 자녀임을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이 노래 부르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가 심판을 통해 죄에서 해방되고 구원받은 감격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삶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